들어간 거지? 어, 나 안 믿겨가지고. <laughs>
주워놓은 거 아니야 저거?
야, 드디어 넣었다 넣었어. 이거 좋다. 한 마리 줄까?
에이.
아니, 어떻게 오늘 세 시 적용을 해가지고 방송을 안 해줘, 영국에서.
음. 그게 어, 옮겼다고 원래 그거 전에.
치사하다.
야, 그런 것도 처음 봤어.
나도 처음 봤어.
그지?
응.
옮겼는데 그게 적용이 됐네 영국.
아.
그 게임은 원래 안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일요일날 해도 안 해주는 거야. 방송을 안 해줘.
어. 아. 본머스가 요즘에 너무너무 폼이 좋대.
음.
계속 이기고 있어가지고.
음.
야, 제발. 어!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오!
사르 사르 사르.
사르가 넣었어! 와, 대박이다.
뭐야?
와, 사르가 넣었어.
아니 어떻게 사르가?
어떻게 사르가 넣었지?
아, 목이야.
어.
아, 목 아파.
와,
야, 깔끔하게 들어갔다.
소리도 못 지르겠어. 야, 사르기 잘했다. 웬일. 쟤 요즘 막, 어, 쟤 옐로 카드 네 개여가지고 불안불안했는데. <coughs> 그래도 깔끔하게 잘 넣었다.
와.
나는 소니한테 좀 패스 좀 해라. 나 십이 호 골 좀 보자. 오늘 안 볼 거.
어?
어, 소니한테 좀. 아, 이렇게 주지. 그래, 토트넘 코너킥.
이건 또 뭐야?
어, 이건 뭐냐, 이건 뭐냐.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역시 우독이. 아, 진짜 쟤는 진짜 잘한다니까.
어.
<coughs> 어, 우독이 발 진짜 빠르지. 어, 이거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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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어, 어.
잘했다.
그러니까 우독이가 잘해. 난 역시 우독이가 마음에 들어.
앞으로 가야지.
어, 어, 어.
슛을 주, 슛을 주면 안 되지, 저렇게.
수비가 불안불안해. <laughs>
저렇게 슛을 하게 놔두면 몇 번 하면 하나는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기회를 주냐. 고개를 절레절레, 감독님이 고개를 절레절레 하시네.
왜?
<coughs> 수비가 마음에 안 드는 거지. 얼굴 많이 창백하지 나. 이 상태로 영상을 찍어도 되는지 모르겠다만 이걸로 가리고 있을까? 미우니까. 아. 어, 어, 좋은 기회다, 좋은 기회다.
아,
아, 브레나.
그러면은 아니야.
브레나는 항상 불안해. 힘도 없어가지고 잘 넘어지고 불안해. 양진영 님이 존슨을 기대하던데. <laughs> 항상 존슨이 어시할 거라고. 누가 오늘 소니한테 어시를 해줄까.
손흥민은 또
<coughs>
공도 별로 못 잡아보는 아직까지는 그러네.
음, 또 오독이?
슛!
아, 아니야, 다시. 응, 어떡해. 야, 저거 진짜 기가 막히게 잘 줬는데 그걸.
뭐야?
아우, 뒤에서 에메르송이 로얄이 오늘 한 건 할 뻔했어?
막았지?
어, 와. 아, 잘, 잘 차고 선방한 거네.
어우, 잘 쳤네.
어, 춥지?
그지? 발, 발 덮으려고?
<laughs> 핑크색 이불을. <coughs>
음.
나는 벤탄쿠르가 더 좋아, 클루보다. 벤탄쿠르는 이기적이지 않아.
진짜 쿨로 안 나네.
어, 저런 거 진짜 뺏기고 그러면 안 되지. 언제 여기까지 왔어. 어! 생긴 거는 피지컬 되게 좋게 생겼는데 은근히 약해. 피샬 쟤도 보약 좀 먹어야 돼. 잘 넘어져. <coughs> 어, 좋아, 좋아, 좋아.
음.
어, 난 손흥민이 윙에 있는 거 싫어. 원톱으로 좀 갔으면 좋겠어. 그치? 찬스가 더 적어. <coughs> 어, 우도기? 아, 다시 손흥민한테 줄라 그랬는데.
음.
아. 어, 좋아, 좋아. 써니한테 간다. 어, 어. 제발, 제발, 제발. 아! 아이고, 미치겠다, 진짜. 어, 제발. 아우, 아까워. 아유, 너를 왜 때리냐, 내가.
에이, 그냥.
아, 너무 아깝다. 오늘은 손흥민이 이타적인 플레이 좀 들여, 덜하고 골 좀 넣어줬으면 좋겠어. 이제 아시안컵 갈 건데 마지막 경기에 골 좀 넣어야지. 남 좋은 일만 시키지 말고 제발 한 골 넣어줬으면 좋겠다. 아무리 주장이라도. 오늘은 토트넘도 꼭 이겼으면 좋겠고 손흥민도 골, 골을 넣었으면 좋겠다. 아우, 나 미쳐.
세게 뻥 차지.
난 저러면 미치겠어. 진짜 비카리오 불쌍하게. 아, 나 진짜.
그러니까. 지금 세게 쳐봐. 아유.
아, 자, 우도기는 참 마음에 들어. 항상 손흥민한테 줘.
<laughs>
<laughs> 우도기는 마음에 들어. 아! 어우, 불안해서 못 보겠네. 사르가 다쳤어? 아프리칸 네이션컵인가 거기 가야 될 텐데.
응. 어, no.
에이, 스킵이 나오는 거야 설마? 어, 나 진짜 정말 사람 없군요. 아,
수비 망했네, 또. 너.
또, 또 스킵이 나오는 거야? 아, 정말. 사르까지 부상이야 이제 또? 어우, 아우, 아우, 불쌍해. 아픈가 봐. 울어.
차라리 호이비에르를 내보내지 굳이 스킵을. <laughs> 아 참나. 네, 또 스킵 나오니까 힘들어지네 마음이. 아우 안돼.
이건 또 뭐야?
아우. 아! 오.
어, 간신히 잡았다.
어. 어. 비카리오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저거 선방한 거 아니야. 아니 왜 저런 기회를 주는 거야. 야, 왜 저래. 역시 우독이야. 아, 저거 봤지?
응.
우독이 오늘 얼마나 잘해.
오늘은 잘해.
오늘은이 아니라 원래 잘해.
아니야, 연습
아니야, 원래 우독이 잘해. 우독이 쟤는 몸을 안 사려. 정말 최선을 다해. 그 항상 저 끝까지 가서 손흥민한테 패스하는 거 봤지? 근데 이쪽 골대 끝에서 지금 저렇게 경합을 하는 거잖아. 방어를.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뛴다는 거야. 내가 보기엔 토트넘 선수 중에 제일 많이 뛰어. <laughs> 음.
자, 런던에 비가 내리고 있고요.
아, 프리킥 불안해. 어! 어!
와, 들어가는 줄 알았어.
어, 나도 들어가는 줄 알았어. 놀랬어. 어, 다행이다.
어우, 비가 많이.
잘했어, 히샬. <laughs> 난 들어가는 줄 알았어.
음.
아, 놀래라. 제발. 우와.
어, 이번에도 들어가는 줄.
계속 위협적이야. 어. 진짜 토트넘 수비는 정말 요즘 정말 심각하다.
네.
<coughs> 아시안컵 어차피 출전하니까 무조건 우승은 해야 되고. 그러니 다치면 안 되지. 소유권을 뺏겨 자꾸. 아 뭐야.
스킵.
아 나 진짜 진짜 스킵 쟤는 진짜 이뻐할 수가 없네. 짜증나. 아, 아, 어, 어, 난 들어가는 줄 알았어 또.
야, 저게 안 들어가냐? 안 들어간 게 기적이다. 안 들어간 게.
아, 나 기운 빠진다 진짜. 칠 분이나 줘? 쟤네 쪽으로 가는 거 불안한데. 아우. 오, 스킵이 빼냈어. <laughs> 스킵도 빼낼 줄 아는구나. <laughs> 어우, 나 불안해. 야, 전반 무사히 끝내야 되는데. 아, 불안하네 이거 전반. 어!
저게 안 들어갔어?
아, 쟤네도 정말 골은 없다.
솔랭.
본머스도 오늘. 아, 너무 많은 찬스를 놓치네. 야! 어떡해. 우독이, 우독이. 우독이하고 비카리오는 오늘 상 줘야 돼. 겉봐, 우독이 잘하지?
오늘은 잘해.
<laughs> 난 항상 잘한다 그러고 자기는 항상 우독이 못한다 그러잖아. 아니, 한 골을 먼저 선제골을 넣었는데 버티고 있... <laughs> 밀려가지고 버티고 있는 게 이게 웬 말이야? 아니, 후반에 손흥민을 원톱으로 넣어주면 안 될까요? 마지막에 공격다운 공격 한 번만 딱 하고 끝내자. 아, 이거 진짜 너무 속 터지니까. 선제골 넣고 이렇게 속 터지는 경기를 하다니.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아, 전반 끝났다.
토트넘이 전반을 일 대 영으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좋다, 좋다. 어, 좋다, 좋다. 히샬!
저걸 못 넣었어.
이야!
넣었어.
저 패스, 저렇게 좋은 패스를, 아, 성공을 못 시키다니, 히샬.
와. 아.
진짜 아깝다, 저거는. 아, 이 대 영을 만들어 놨어야 되는데, 얘네가 워낙 퍼붓기 때문에.
음.
완전 속였지.
어. 절로 차는 척하면, 야, 저걸 못 넣냐.
척하면서. 정말 아까워. 지도 땅을 쳐요. 지도 땅을 쳐. 히샬. 그 좋은 어시, 아, 어시의 기회를 또 날렸어, 히샬이.
어.
손흥민이 어시가 안 나와. 쟤네, 쟤네들이 결정력이 너무 따라 떨어지니까. 내가 이런데 토트넘을 응원하고 있어야 되는 거냐, 진짜.
그렇죠.
아,
뭐냐.
손흥민은 패스 참 잘해주는데. 어? 벤탄쿠르 나가? 그래도 오늘 어머, 그러게.
깜짝 복귀.
그래, 처음부터 풀타임은 힘들지. 아우, 쟤 스킵 쟤 불안해. 아유, 그렇게 사람이 없을까. 어, 불안해.
에.
아, 안 들어갔지? 아, 아이고.
자, 빌드업하는 토트넘 홋스퍼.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에이.
어, 아깝다.
히샬.
<coughs> 저러다 다이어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제발!
아까도,
들어간 거지? 들어간 거지? 어, 나
아, 저 비 오는데?
안 믿겨가지고. <laughs>
주손한 거 아니야, 저거?
야, 드디어 넣었다, 넣었어. <laughs> 넣었다! 나 안 믿겼어, 안 믿겼어.
아, 이거 다, 아, 이거 다시 봐야, 다시 보자.
아, 아, 와, 나 놀래가지고.
어떻게 된 거지? 깜짝이야.
와, 진짜 대박이야, 대박.
여기서, 여기서, 어? 이렇게 왔다가, 사이드였대.
다시 봐, 다시 봐, 다시 봐. 저기서, 저기서, 저기서. 야, 저렇게 저 상황에서,
어? 아까도 슛을 저렇게 했으면 들어갔을 손흥민.
와, 아니 저렇게 각도가 옆인데도 저걸 넣어버렸어.
음.
우와,
넣네, 진짜. 아, 저 비 오는데? 왼발로, 왼발.
와, 야, 기가 막히다. 아, 왼쪽 끝인데 왼발로 차서 넣었어.
음.
야, 아, 너무 감사하다. 아. 이러면, 이러면 기분 좋아서 다시 한 번 더.
어, 이거 뭐야?
야! 아우, 아유, 히샬 너는 결정력이 문제야.
아, 하나 넣어야지.
야, 그래도 손흥민이 한 골 넣어줘서, 야, 새해 선물이다. <laughs> 야, 이천이십, 한국은 이천이십사 년도가 된 거잖아, 지금.
무더기.
와, 와, 새해 선물이네, 손흥민.
그렇지. 새해 첫 골.
십이호 골 달성을 했네, 결국.
결국은 그러고 한국을 가네.
아, 그러게. 주장이 선물을 하고 한국을 가네.
그치.
아우, 내가 목이 아프다. 소리가 이상한 소리가 나. 아, 근데 손흥민이 넣었으니까 됐어, 나는. 지든, 어, 나는 손흥민이 넣었으면 됐어.
그게 중요하지 뭘.
이기든. 아, 오늘 몸 아픈데도 본 보람 있다.
응? 그 골을 봤으니.
어, 십이호 골을 봤잖아.
왼발 슛.
아, 주장이 한 골 넣어주고 팀 승리로 이끌어주고 그리고 아시안컵 가면 감사하지.
못했어.
반더벤이 안 나와가지고 대신 대타로 뛰면서 실력이 점점 느는 것 같아.
음.
<laughs> 벤 데이비스.
옛날에 구멍이었거든, 쟤도.
벤 데이비스 내가 맞아.
솔직히.
좀 든든해, 벤 데이비스가.
아.
와, 이것도 굉장히 위험했다.
어.
로셀소 감사하네 오늘. 로셀소 너 이뻐. 어, 로셀소가 잘해. 나는 로셀소가 든든하더라고.
이건 또 뭐야?
오! 이야!
어?
오! 넣었어! 이야!
이건 뭐야 또?
야, 이건, 이거는 히샬 너 완전 운 좋았다 오늘. 와, 잘했어.
돌아가면서 하나씩.
잘했어. 손흥민이 한 골 넣은 다음부터 경기력이 풀리기 시작했어.
어, 막 풀리는 거야 그때부터.
그치? 그치? 그때부터 풀리기 시작하는 거지. 브레난 존슨이 히샬한테 어시를 기가 막히게 해준 거다, 저거는.
그러니까 기가 막히네요.
어, 저거는 브레난 존슨이 잘했네.
어.
브레난 존슨 너 다음에는 소니한테도 좀 그렇게 해줄래?
아유, 삼 대 영이면 그래도 좀 안정적이다.
아유, 이제 좀 안심하고 볼까?
아, 이제는 조금
<laughs> 아까 사실 사르 골 다음에는 계속 밀렸잖아.
그렇지.
그러다가 소니 골 다음부터 갑자기 기세가 전환이 됐어.
음.
그지?
얘네가 급하니까 수비를 좀 예, 공격을 막 하- 하려고 하니까.
어, 좀 실책도 많이 하고. 역시 소니 골 때문에 이제 오늘 <laughs> 진짜 오늘 축구 보는 보람이 있으려나.
히샬, 히샬 빼나 봐.
아, 안 그러면 너 자존심 되게 상할 뻔했는데 한 골 넣고 나가서 다행이다. 그래, 수고했어.
뭐야, 브레난도 빼?
불안한 듯 빼는 거야? 벨리스.
다이어가 보였어, 약간. 아, 불안해.
다이어하고 스킵 나오면 이거는 힘든 건데. <laughs>
쌍으로 그것도.
혹시 바꿀 거면은 감독님 아주 아주 늦은 시간에 바꿔주세요. 다이어를 나오게 할 거면 절대로 지금 나오게 하지 말고. 어, 로셀소를 빼?
로셀소.
<gasps> 다이어가 나와.
Oh no.
어. <laughs> 다이어 제발 넣어줘 오늘.
Oh no.
로셀소 지쳤어. 근데 로셀소 열심히 했어 오늘. 잘했고. 어, 이거 위험하다.
저러, 저러다가 먹는 거야.
오늘 에메르송 웬일이냐? 어, 어, 이거 아닌데, 아닌데. 어, 야야야야야.
내가 옛날에 그럴 줄 알았어.
아,
응.
아, 아,
왜 거기서 그렇게 대량으로 바꿔?
아니, 클린시트로 오늘 이겨줬어야지. 얼마 안 남았는데.
그러니까
아, 다이아, 너는 무슨 징크스니 진짜?
안 덮을
못 살겠다 진짜 내가. <laughs> 왼쪽 윙어인데 여기까지 뛰어서 손흥민이 얼마나 답답하면. 풀타임 뛰면서 아주 아시안컵 가기 직전에 풀로 아주 고생하고 가는구나.
다이아가 들어오면
이기는 건 분명할 것 같은데 더 이상 실점은 하지 마라. 나중엔 골드실도 큰데. 체력이 대단하다 어떡해. 와.
들어오자마자 몇 분 됐다고 저러고 난리냐?
벨리치는 왜 들어오자마자 <laughs> 지금 교체 카드 다 써서 쟤 못 빼잖아.
못 빼. 어.
근데 지금 저렇게 아픈데 못 뛰고 있는 애한테 패스를 한 거야?
그걸 패스를 했어.
지금 거의 끝나가. 손흥민 넣었어.
괜찮아요? 엄마 아빠 둘 다?
어, 우리 둘 다 괜찮아. 많이 났어.
정말?
마스크 써야 돼. 어.
지금 근데 큰일 났어. 토트넘 교체 카드 다 썼는데 벨리치가 쓰러져서 못 일어나.
왜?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지금 울고불고 난리 났어 지금.
쓰러졌어요? 왜 정신은
근데 소니가 넣은 다음부터 경기력이 풀린 거지 그 전까지는 밀렸어.
사르가 먼저 넣었잖아.
사르가 선제골을 넣었는데 경기 내용이 너무 밀리고 있었어.
음.
근데 교체 카드가 없어가지고.
겠다. 아이고.
너무 허전했대.
아, 제발 제발.
죽어라 수비. 상처.
어, 한 명이 모자란 상태라서 토트넘은 방어만 해야 되는 상황이야.
땀 엄청 흘렸네.
소니! 소니 다칠까봐 겁나.
바로 뺏겼.
오!
어, 좋아. 자, 실점하지 말고. 아깝다 여기까지 온 거. 어, 끝났다.
와.
다행이다.
마지막까지.
아.